자, 다음 얘기는 그런데 또 AI라고 그러면 저희는 알고리즘이나 아키텍처나 아니면은 뭐 데이터나 뭐 이런 관점으로 보는데 사실은 거기에 가장 중심에 또 하드웨어가 있어요. 사실은 보면 CPU, GPU, TPU, NPU, 뭐 LPU까지 나와 있어요.
LPU까지, LPU까지.
뭐 GPU, TPU, NPU 하는 거 어마어마하게 많죠. 우리나라도 뭐 많이 있고 스타트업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들이 경쟁을 하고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큰 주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 그래프를 보시면은 위쪽에 얘는 GPU의 발전 속도인데 이게 메모리의 발전 속도예요. HBM 갖고도 이게 로그 스케일인데 쫓아가지 못해요. 그래서 젠슨 황이 이런 얘기를 해요. 비싼데 허접한 HBM 쓸 수밖에 없다. 저거를 쫓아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FET이라고 부르는데 현재 방식의 트랜지스터는요, 더 작게 만들고 더 빠르게 만들 방법이 없어요. 언제 그게 끝나냐면은 저 그래프로 보면 2034년, 5년 이 무렵이 끝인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2나노인데 그게 1나노, 0.5나노로 만들 수 있냐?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전자 하나를 가둬야 되는데 얘 양자 tunneling이 발생을 하고 전자 하나는 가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뭐가 있을까? 얘는 neuromorphic 칩 같은 거 엄청 열심히 하는 조직들이 있어요. IBM도 열심히 하죠. Neuromorphic 칩이 뭐냐면 인간의 뇌처럼 생긴 반도체를 만들면 되지 않겠냐. 두 번째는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를 갖고도 뭐 해볼 수 있지 않을까? AI뿐만 아니라 이 문제. 세 번째 제가 무서운 거는 이거예요. 뇌 오가노이드. 인간 신경세포 있잖아요. 신경세포를 배양을 해요. 배양을 하는데 몇만 개라냐면 100만 개를 배양을 했어요. 접시에다가. 그리고 얘에다 전기신호로 학습을 시켰는데 그 퐁 게임, 뭐 핑 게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를 9분 만에 배워서 문제 해결을 했어요. 그 맨 오른쪽은 좀 무서운데 인간 뇌세포, 내 뇌세포 몇 개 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배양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GPU, TPU, NPU, LPU는 전통적인 컴퓨팅 아키텍처를 그대로 쓰는 거예요. 메모리, CPU 다 분리시키고 bus로 연동을 하는 폰 노이만 방식 그대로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이 바꾸지 않을까요, 미래를?
그때 2010년인가 neuromorphic 칩을 제가 처음 소개를 했어요.
아, 네네.
Neuromorphic 칩을. 근데 그 뒤에 상용화 안 됐어요. 지금도 막 하는데 몇 개 미국의 연구소에서 가져가서 좀 써보고 뭐 이랬고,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팅을 연구하시거나 또는 여기 잘 아시는 물리학자분들하고 얘기해 보면은 그래서 10년 뒤에 제대로 안 나올 거예요. <laughs> 그러고 계시고. 근데 neuromorphic 양자 컴퓨터 우리가 얘기 시작한 지가 지금 꽤 오래됐는데, 상용화 단계로 가려면, 그리고 제가 어떠한 컴퓨팅을 담당할 것인가 전체 시스템 안에서 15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안 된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예요.
어렵죠.
제가
그 neuromorphic에 쓰이는 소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RRAM 같은 게 있어요. 그런 게 이제 예전에 D램을 대체해 보겠다고 나왔던 것 중에 하나인데 PRAM 같은 경우 30년 동안 그것만 오버닉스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잘 안 됩니다.
근데 이 이유 중에 하나가 소재 연구라는 것 자체가 원래 그렇게 느려요. 잘 안 돼요.
그렇죠.
왜냐면 이게 주관식이 아니라 디바이스랑 소자랑 소재가 다른데 디바이스는 주관식 문제 같은 거예요. 풀면은 더 좋은 답 나오면 그게 쓰면 돼요. 내가 설계하면 되니까. 소재는 객관식 문제예요. 자연에서 찾아야 돼요. 그 조합이 딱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쪽은 저도 많이 이제까지 많이 해왔는데 아직까지 안 되는 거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실 제 전공이 좀 가까운 쪽이에요, 이쪽이랑. 네.
근데 양자 컴퓨터는 저는 좀 다르다고 보는 게 큰 발전이 없다고 보지만 이거는 관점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니, 발전이 있는데 우리한테 유용하게 쓰려면 아직도 멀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젠슨 황이 20년은 걸릴 거예요. 그랬다가 막 주가 폭락하고 난리가 났는데 그 다음 할 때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네.
바로 불러가지고서는 다 불러서 제가 실수를 했는데 <laughs> 어떨까 뭐 이런 정도로 이제 중요하게 다루고 있지는 않은데 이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시고.
저는 전자가 아니 부정적이라기보다도 저걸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저게 실용화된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양자컴이 이제 암호 풀고 이런 굉장히 강하다 알려져 있잖아요.
네.
그런 특정 타겟으로는 사실 무기에 가까운 거니까 무조건 할 겁니다.
네.
그런 쪽으로. 근데 GPU라는 범용 디바이스를 대체하는 쪽으로는 많이 어려울 것 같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뇌 오가노이드 저쪽이 훨씬 더.
오히려 가능성이 있다고 보세요?
네.
저희가 지금 있는 인공지능의 한계를 넘어선다는 건 알고리즘하고 아키텍처 문제뿐만 아니라 사실 그걸 담고 있는 또는 그 연산에 사용하는 하드웨어가 폰 노이만 방식을 극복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
아니 근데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친구도 또 다른 어프로치를 하는데, 저는 2017년에 나온 트랜스포머를 우리가 극복을 못한다고? 지금 10년이 다 가까워졌는데 분명히 저는 지금 기다리는 게 그거예요. 제가 왜 이제 더 이상 익사이팅하지 않다라는 거는 트랜스포머 아키텍처를 갖고서 할 수 있는 거에 bottleneck이 보이는가? 그렇다면은 이거를 넘는 거를 이걸로는 안 돼! 하고 주장하잖아요. 이걸로 너희들 텍스트 갖고는 절대로 지능을 구현할 수 없어. 그리고 요새 그 GPU를 왕창 쓰고 뭐 NPU를 왕창 쓰는 걸로만 지능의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가정이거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한다면, 이것도 뭐 요때부터는 이제 SF 수준이지만
네.
<laughs>
그렇게 된다면은 그 얘기는 완전히 다른 가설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두 가지 관점을 말씀을 주신 건데, 첫 번째는 현재 컴퓨팅 아키텍처를 유지하면서도 어쩌면 트랜스포머를 극복하는 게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게 경제성, 지금 전기 많이 먹고 데이터 많이 먹는 문제 해결할 수도 있는 축이 하나 있다. 그 한 축과 동시에 저런 것 중에 저는 저 뇌 오가노이드가 너무 싫어요. 무섭기도 하고 뭐 저런 거는
아니 그러니까 저런 거 우리가 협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저건 윤리 도덕성의 문제도 있고.
그러니까 과학자들이든 아니면 기술자들이든 하지 말자라고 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실제로. 더 이상 하지 말자.
네.
네.
그 뭐냐, 핵무기 확산하는 거 하지 말자 했고, 유전자 조합하는 거, 재조합하는 거, 사실은 인간이 원한다고 그래서 다 해야 되나?
네.
핵무기 만들고서 오펜하이머가 수소폭탄을 만들지 말자 그랬는데 그 헝가리에서 온 친구가 끝까지 만들어냈죠.
네. 기어이 만들었죠.
근데
네. 우리가 너무 탐욕적인 종족이어서요. 호모사피엔스 사피엔스가. 저는 그거를 합의를 봐도 누군가는 할 거라고 봐요.
다음 얘기를 좀 넘어가 볼게요. 제가 좀 건너뛰고 소는 누가 키우지는 제목을 제가 이렇게 줘봤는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업무 프로세스가 있어요.
네.
Planning, designing, development하고 테스트하고 deploy하고 메인터넌스 하는 걸 반복을 하죠. 가트너가 올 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2030년까지 80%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해고당한다. 실제로 2023년 제가 이 통계 자료 가져왔는데 미국이거든요. 제일 많이 해고된 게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예요. 너무 많이 뽑은 데다가 인건비가 엄청 올라가고 지금 판교 같은 데는 직장 두 번 옮기면 연봉 2배까지 올라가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지금 제일 많이 해고됐어요. 근데 저는 이 그래프가 더 무서운 거예요.
이게 무섭죠, 이게.
이게 무서워요. 이 그래프를 좀 보시는 분한테 설명드리면 나이 연령별로 왼쪽은 소프트웨어 개발자들, 디벨로퍼들, 개발자들의 채용인데 20세 때부터 예를 들어서 30대까지가 채용이 줄어들거나 그러니까 신입을 안 뽑는다는 얘기. 그리고 그럼 위에 있는 사람은 조금 더 뽑았는데 저는 원래부터 저렇게 더 뽑은 거였어요. 2021년부터 계속 하는데 그것조차도 누웠어요. 그러니까 이제 나이 든 사람도 덜 뽑고 옛날보다는 훨씬 덜 뽑고 젊은 사람은 하나도 안 뽑는다는 거예요. 왼쪽은 소프트웨어 개발자고 오른쪽은 customer service하는 콜센터는 이쪽인데 양상이 똑같아요. 지적노동하는 거의 모든 분야가 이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AI가 됐든 AI 에이전트가 됐든 그냥 시니어라서 한 40 정도 된 30대 후반 정도 된 친구가 AI 갖고 쓰는 게 훨씬 생산성도 높고 그리고 까라면 까니까 AI는. 근데 이건 쉽지가 않잖아요. 인간은 관계도 유지해야 되고. 근데 저게 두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 작년도 8월까지의 컴퓨터 사이언스 취업률 얼마인지 아세요? 50%. 스탠포드, MIT, 버클리 다 50%예요. 그때 들어갈 때는 경쟁률 최고. 근데 지금은 원래 졸업할 때쯤은 두세 군데씩 붙었었거든요. 취업률 50% 뽑지도 않아요. 근데 문제는 저 위에 있는 사람들은 10년 지나면 다 정년퇴임해요. 20년 지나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빅테크가 저 애들을 안 뽑는다 또는 많은 친구들을 몇만 명씩 layoff를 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어려워서냐? 안 어려워요. 실적 엄청 좋아요. 지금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실적 다 좋거든요.
그럼요.
얘네들이 지금 생각하는 건 뭐냐면 앞으로 추가적인 투자 여력을 얼마나 많이 확보해야 되느냐를 갖고 계산을 한 거거든요. 현장에서 일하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아니라는 얘기가 있어요. 중견급에 있는 매니저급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을 많이 정리를 했어요. 관리자 매니저급인데 이게 카테고리로 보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카테고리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 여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지금 왜 그러냐면 2030년, 2029년까지 정확하게 말하면 데이터 센터에 투자해야 되는 돈이 한 3조 달러 정도 필요하대요. 그 중에 지금 hyperscaler 갖고 있는 돈이 그 중에 한 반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를 이제 여러 가지 파이낸싱 수법을 통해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 투자 여력을 확보해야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정리하는 부분이 커요. 더 이상 AI 때문에 이런 애들이 필요 없어요가 아니에요. 이거 해석을 좀 잘못하고 있다는 느낌이 있고요. 제가 보면은 졸업하는 친구들이 AI 시대에 경쟁력을 가질 만한 수준의 공부를 했는가? 저는 좀 다른 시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저게 우리 대학의 문제예요. 교육이란 무엇이고 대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데 현재 대학 시스템에서 가르치는 아이들은 나오면은 취업을 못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터 틸이 더 이상 대학을 가지 마라. 저 친구들이 살아남는 방법 중에 하나는 저 지금 세대 저 친구 살아남는 창업하거나 독자적으로 뭔가 자기가 역량을 갖거나.
네.
지금 뭐의 종말이 있냐면 우리의 고등교육이요. 언제 만들어졌냐? 17세기, 18세기 넘어오면서 노동자들 양성하려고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특히 그걸 위한 저는 입시도 무너질 거라고 봐요. 언제일지 모르겠는데 미국 SAT가 됐던 한국 무슨 수능이 됐든지 간에 그것과 그다음에 대학에서의 공부 가르치는 방식이 저렇게 되면은 누가 대학을 가겠어요? 좋은 대학 나도 못 가는데.
말씀에 동의를 하면서 다른 관점에서도 저는 보는 게, 예를 들어서 지금 하신 말씀은 교육이 좋아지면은 취업을 잘 할 거다로 갈 수도 있잖아요. 이거랑 비교를 해보거든요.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 거의 다 농사를 다 지었어요. 지금은 농사 짓는 사람 인구가 전 세계 8%인가 얼마 거의. 근데 식량이 부족하지가 않은 이유는 화학비료도 있고 농기계들이 일을 하고 그렇거든요.
그럼요. 혁신이 일어난 거죠.
비슷한 거 아닌가? 다만 근데 이 스케일을 너무 우리가 압축해서 보다 보니까 그런 거 아닐까? 왜냐면 우리가 아까 하신 말씀에 이어질 수 있는데, 우리가 필요로 하는 개발자들의 대부분을 AI가 지금 커버할 수 있을 만큼 되어 있기 때문에 기업들이 채용을 하지 않고 얘들한테 맡겨버리고, 근데 이 친구들이 이미 4년 전, 5년 전에 이런 거 올 줄 모르고 양성이 되고 있었고, <laughs> 이게 일반적인 사이클에서는 서서히 줄어들고 이래서 티 못 느낄 텐데.
네. 네. 스탠포드의 컴퓨터 사이언스 전공자가 600명인데 600명이 아니라 이제 100명이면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학교가 과 인력을 안 늘린 게 혜안이 있는 거예요.
네. 네.
혜안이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막 다들 정부 욕하고 난리 났었거든요. 야, 5, 60명이 말이 돼? 딴 데는 스탠포드는 막 600명인데? <laughs>
안 늘려.
냉정하게 말하면 저출산 되게 심하잖아요.
네.
사실 많이 태어나도 직장 그렇게 많이 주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하신 건 두 가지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말씀은 어쩌면 저 사람들 취업 안 해도 먹고 사는데 문제 없을 수 있다라는 얘기일 수도 있고, 한 축은.
네.
또 한 축은 저 사람들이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거나 필요한 시대에 비하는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업이라는 거를 새로 만들어낼 가능성도 있다.
네.
이 두 가지 얘기를 동시에 하시는 거죠.
기술에 의한 대량 실업이라고 하는 거는 케인즈가 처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이후에 기술에 의한 대량 실업은 나타난 적이 없어요. 항상. 그 전환되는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우리가 좀 사회적으로 안전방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늘 그렇지만 항상 빠를 거라고 얘기를 해요. 너무나 빨라서 사회가 대처하지 못할 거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사회적으로 좀 고소득이라고 하는 계층들이 경쟁이 없어지는 거죠. 당연히 사회적으로 그 사람들의 수요가 줄고 다른 쪽이 늘어나겠죠.
네.
다른 쪽이 늘어날 중에 제일 많이 늘어나야 되는 게 사회적으로 필요한 거는 caregiver거든요. 돌봄 노동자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돌봄 노동자들의 지위나 급여가 급격히 올라가줘야 돼요. 더 이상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하는 친구, 기업에서 사무 보는 친구, 이런 친구들이 우대받는 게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필요로 하는 거는 돌봄 노동에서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우리가 우대해 나가지고 그쪽을 많이 키워야 되는데, 노동의 수요와 공급과 비교해 보면은 가장 차이 나는 게 뭐냐면 caregiver 쪽이 수요가 계속 늘어나는데 공급이 잘 안 된다는 거고.
네.
그래서 이제 그 얘기를 좀 넘어갈게요. 이제 sovereign 얘기를 할 거예요. 법률 시장도 난리가 날 거예요. 저는 완전 변호사들은 변호사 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라이센스 비즈니스지 변호사가 하는 일은 정말 루틴하거든요. 조사하고 글 쓰는 거.
요새 변호사 힘들어요. 그래서
네, 엄청 힘들어요. 저는 우리 이제현 박사님도 힘들어질 거다. 리서처 업무도 저것도 전체가 자동화될 거라고 보여요. 이 장표는 지난번에 <laughs> 이제현 박사님이 보여주신 건데 너무 재밌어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survey부터 해가지고 디스커버리하고 뭐 writing해서 dissemination하고 모든 게 다 AI 에이전트 판이 될 거다. 그리고 이걸 보여주셨어요. 불 꺼놓고 이제 쟤는 불이 필요가 없잖아요. 광촉매니까 불도 켜면 안 되고 지가 알아서 다 일하고 실험하고 뭐하고 데이터는 쌓여가고.
다크 팩토리라고 하잖아요.
예, 다크 팩토리죠.
불 꺼놓고 기계들이 알아서 이게 뭐 시애틀 같은 데 돌아간다고 시애틀.
기계들 알아서 도는 거. 지금 그렇게 돈다고요.
네.
예. 그러니까 가장 지적인 거고 가장 창의적이라고 생각해 왔던 것들이 가장 먼저 어떻게 보면 파괴적 혁신이 일어나고 있는데, 문제는 거기에 가장 영향을 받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Sovereign AI가 뭔지를 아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다 100% 우리 기술을 하자는 얘기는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의존성이에요. 어느 나라도 미국의 기술에서부터 완전 독립을 가져갈 수 있는 나라는 없어요, 현재.
거의 경제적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죠. 저는 sovereign AI가 미국하고 중국도 한다고 봐요.
잘 묶어주는 역할을 하면 좋겠다. 그리고 위에서 그리는 거랑 아래에서 각자 하는 거랑 사이 어댑터 같은 게 더 필요한 것 같아요.
오히려 수요자한테 돈을 줘서 그 수요자들이 문제를 발굴을 하고 그걸 적합하게 풀 수 있는 공급자를 선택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원하는 일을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주권이거든요.
AI가 인간을 어떻게 볼 것인가, 어떻게 바라볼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시점이 올 거라는 거예요.